군 생활을 잘 못한다는 이유로 병사의 가슴을 대검으로 찌르는 등 가혹행위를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전직 장교가 이 심에서 감형됐습니다. 서울고법 형사 이 부는 특수폭행 등 혐의로 기소된 전직 장교 A씨에 대한 항소심에서 징역 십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다고 십오 일 밝혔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A씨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 실형을 선고한 바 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젊은 사람이 군대에서 상사에게 가혹행위를 당하는 것에 대해 엄격하게 생각해야 한다면서 군대에 온 것도 서러운데 다른 사람에게 학대를 당하면 피해가 얼마나 크겠냐고 지적했습니다. 다만 재판부는 A씨는 실탄과 수류탄을 소지하고 긴장된 상황에서 직무를 수행해야 하는 최전방 부대 소속의 선임병으로서 나름의 책임감을 가지고 적응을 돕고자 하는 과정에서 비교적 가벼운 폭행을 하다가 가혹행위로 나아간 것으로 보인다며 가혹행위 정도가 아주 심하다고 평가할 정도는 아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면서 A씨도 스스로 젊음을 바쳐 군에 복역하고 군 생활을 잘 하려고 하는 과정 속에서 잘못한 점을 고려했다면서 앞으로 다른 사람과 지냄에 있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약자를 구박하거나 가혹행위를 하지 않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또 뵙겠습니다. 반응이쎈 씨비씨 뉴스 아나운서 김보영이었습니다.